최근 육류 섭취가 각종 질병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일이
과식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체중
우리나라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지니고 있는 질병으로 고혈압이 거론되고
사실 고기는
포도라든지 기름진 음식 그리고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 인구가 증가가 고혈압
있습니다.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 절반 이상이 고혈압을 앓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혈압, 당신의 행복을 빼앗아갈 침묵의 살인자.
잦은 그 모임들이 많아 보니까 뭐 술도 좀 많이 먹고 혈압 판정을 받았을 때 정말 젊은 나이로서 그 충격을 받았습니다. 위에 지수가 백오십 나오고 밑에가 구십 나오는데
남들만 그런 병이 오지 저희는 그런 병이 오리라고 생각지도 않았죠. 그런데 이제 이 심장 판막까지 한꺼번에 와가지고 굉장히 숨쉬기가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짜고 맵고 그런 음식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그 진단받았을 때 백오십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운동과 식습관 조절, 가족의 관심과 도움으로 고혈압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 관리겠죠. 월수금은 산행을 하고 화목토는 어, 헬스를 지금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항상 따뜻한 옷을 입고 운동을 했어요.
그거 참 음식 조절하기가 정말 힘들었었어요. 고기는 그냥 이 주에 한 번 정도, 물론 기름기 없이 국그릇을 큰 그릇에서 조그만 그릇으로 바꿨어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주일만 빼고 매일 운동을 했어요.
기대 수명의 연장에서 건강 수명의 연장으로 가는 가장 큰 첫걸음.
혈압 관리는 백세 건강의 첫걸음이에요. 본인도 중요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가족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건강한 생활과 혈압관리, 보건복지부가 함께하겠습니다. 무료 검진과 혈압 체크, 각종 건강 프로그램 운영, 건강한 식습관 안내, 국민의 건강을 위해 언제나 앞장서는 나라. 백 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삶의 활력이 넘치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혈관 건강을 보건복지부가 응원합니다.
나트륨 섭취 줄이기, 국은 반만, 반찬은 싱겁게.
꾸준히 운동합시다. 강도를 조절하여 무리가 되지 않게 유산소, 걷기, 등산을 합시다.
건강 체중 유지해요. 적당한 체중 유지를 위해 노력합시다.
금주, 금연은 필수. 아, 이제 나도 지킬 때가 됐군.
백이십에 팔십. 정상 혈압 기억합시다. 그게 내 혈압이야.
백세 건강 시작은 혈압관리부터.